안녕하세요. 원더굿라이프 송철입니다. 세계 전기차 시장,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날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노르웨이와 중국의 경우는 특히나 그 증가세가 가파릅니다. 국내에서는 전기차 가격 상승에 따른 가성비 논란과 전기차 화재, 아파트에 주로 거주하는 주거 형태상 충전의 문제 등으로 인해 판매 상승세가 한풀 꺾인 모습입니다. 거기에 포터, 봉고 전기차 등 화물 전기차까지 보급이 늘면서 고속도로 등에서 급속 충전기를 이용하기에도 상황이 여의치 않습니다. 거기에 충전비까지 삼 년 새 무려 팔십 퍼센트 가까이 인상되면서 출시 초기 유지비 절감을 메리트로 삼았던 많은 소비자들이 전기차 구입을 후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고차 시장 상황은 어떤가요? 전기차의 경우는 내연기관 하이브리드에 비해 중고 시세 평균 하락률이 높습니다. 타면 탈수록 손해를 본다는 이야기입니다. 곧 전기차 시대가 온다는 생각에 전기차가 중고가치가 더 잘 나오지 않을까 생각했던 많은 분들의 생각을 깨는 부분이죠. 생각해보면 이렇습니다. 스마트폰을 예로 들면 빠른데요. 기계라고 할 수 있는 기존 내연기관 차량들은 발전 속도에 한계가 와서 몇 년이 지나도 큰 기술 발전이 없다 보니 내 차가 구형이 되는 시간도 늦춰져서 오히려 중고가 방어가 잘 되고, 전기차의 경우는 스마트폰처럼 한 해만 지나도 신기술이 쏟아지면서 스펙이 좋아지다 보니 더 빠르게 구형이 되는 원리입니다. 당연히 중고가 방어도 잘 안 되겠죠. 그런데 한술 더 떠서 이곳이 전기차 무덤이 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최근 미국에는 북극 한파의 영향으로 미국 대부분 기온이 급 하강하고 있습니다. 체감온도가 무려 영하 오십칠 도에 이르는 곳도 있고 중서부 대부분 지역이 체감온도 평균 영하 삼십사 도를 밑돌고 있다고 합니다. 상상하기 어려운 추위죠. 전기차가 추위에 약하다는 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저온환경 주행거리를 따로 측정하고 있을 정도죠. 실험 결과 영하 환경에서는 영상 이십삼 도일 때보다 주행거리가 평균 십팔 점 오 퍼센트 감소한다고 합니다. 일부 전기차는 그 이상의 감소가 되기도 하죠. 물론 이 점을 알고 구입하신 분들은 그게 뭐 대수냐? 겨울철에는 조금 더 자주 충전하면 된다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겨울철에는 전기차 주행거리만 짧아지는 것이 아니라 충전 속도까지 저하됩니다. 현대차 아이오닉 파이브가 출시 당시 홍보했던 십팔 분 충전으로 팔십 퍼센트 충전 가능, 이 문구는 영상의 온도에서 같은 충전기에 다른 차량이 충전을 하지 않는 상황에서만 가능한 속도입니다. 영하의 온도에서는 초급속 충전기를 이용하더라도 팔십 퍼센트까지 사십 분 이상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주행거리도 이십 퍼센트 이상 줄어드는데 충전 속도는 경우에 따라 두 배 이상 늘어나기도 하니 겨울철은 전기차 오너들에게는 힘든 시기입니다. 테슬라의 충전 플랫폼이죠. 바로 슈퍼차저 앞이 전기차의 무덤으로 변했습니다. 시카고에 있는 테슬라 충전소입니다. 겨울철에 전기차가 취약하다고 했는데 역대급 한파가 오니 그 여파가 더욱더 커진 겁니다. 배터리가 급속하게 줄어들며 많은 차량들이 전기차 충전소 앞에 줄을 길게 늘어서고 있습니다. 주행 중에 남은 배터리 양과 다르게 급속 방전되면서 견인되는 사례까지 속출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슈퍼차저 충전기마저 얼어붙어서 충전을 하지 못하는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말 그대로 충전소가 전기차 무덤이 된 것입니다. 뉴욕타임스는 전기차 충전소가 절망의 현장이 됐다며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전기차가 겨울에 취약한 것은 알았지만 이렇게 온도가 급하강할 경우는 충전 대기 중 급속 방전이 돼서 운행이 안 되는 상황이나 심지어 충전기가 고장나서 충전이 불가한 상황도 올 수 있다니 꽤 심각해 보입니다. 내연기관 차량의 경우 갑자기 연료통에 기름이 바닥나거나 영하의 온도에서 주유가 불가능한 사례는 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물론 오래된 내연 차량의 경우 혹한의 날씨에서 말썽을 일으키는 사례는 제외하고요. 지금 보도된 테슬라 차량들은 출시된 지 몇 년 되지 않은 최신 차량들이니까요. 물론 오늘 사례는 테슬라 전기차만의 문제로 국한되지는 않습니다. 같은 환경이라면 현대를 비롯한 대부분의 전기차들이 같은 문제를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국내의 경우 체감온도 영하 삼십 도 이하의 상황이 흔하진 않지만 그래도 겨울철에 많은 불편을 겪을 수 있다는 점은 전기차 구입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라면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결국 겨울철 운행거리 감소 그리고 충전의 문제 등이 전기차의 주요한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국내에서는 많은 분들이 하이브리드 차량을 선택한다고 봅니다. 하이브리드 차량도 겨울철에 모터 가동량이 줄어들기는 하지만 갑작스러운 방전으로 운행이 불가하거나 주유가 어려운 상황은 거의 없으니까요. 저도 볼트 전기차와 아반떼 하이브리드를 실제 구입하고 각 이 년씩 운행을 해보았는데 둘 다 만족도는 높았지만 앞서 말씀드린 충전의 여러가지 문제점들로 인해 아직까지는 하이브리드를 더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를 비롯해 더욱더 핫해진 하이브리드 등 다양한 신차를 구입할 때 시간이 되신다면 여러 매장을 가셔서 차종과 견적을 비교해 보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합리적인 구입을 원하신다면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전화주셔서 꼭 비교 견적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내용은 광고지만 분명 만족하실 수 있을 겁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원더굿라이프 홍무철이었습니다.